자, 24년 10월 학평 12번 문제 한번 같이 볼게요. T는 0일 때 동시에 원점을 출발했다. 자, 원점 출발했으니까 시작점이 둘 다 0이다 라고 하는 거 중요하겠고요. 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두 점 PQ, 등장인물 두 명인데 시각 T에서의 속도가 각각 땅땅 이렇게 줬대요. PQ가 한 번만 만나도록 하는 이라고 했으니까 즉 교점이 한 번만 생기도록 하는, 아까 추측한 것처럼 둘의 위치가 같아지는 지점이 단 한 번만 생기도록 하는 그러한 양수 A에 대해서 A는 0보다 크다. 자, 이렇게 했을 때 자, P는 0부터 3까지 움직인 거리. 자, A가 결정되고 그 다음에 거리 구하고 이렇게 두 가지 과정을 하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우리가 PQ의 위치식을 한번 써볼게요. 자, P의 위치식은 어떻게 되겠어요? 인테그랄 0부터 t까지 마이너스 3t제곱 플러스 at. 자, 요게 바로 0초부터 t초까지의 뭐의 변화량이야? 위치의 변화량이죠. 그러면 처음에 출발할 때 위치가 0이었으니까 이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최종적으로 P의 위치겠네요. 자, 그 다음에 Q의 위치는 뭐라고 쓸 수 있겠죠? 똑같이 0부터 t까지 마이너스 t 플러스 1에 dt 이렇게 해놓고 처음 위치 0을 더해주면 요게 Q의 위치가 되겠죠. 왜? 여기서도 여전히 마찬가지로 0초부터 t초까지 위치의 변화량이니까. 자, 그러면 두 개의 뭐가 같다? 위치가 같아지는데 이걸 만족하는 것이 오직 하나밖에 없다. 자, 예를 들어서 이렇게 생각하면 돼. 무슨 말이냐면, 자, 이 위에 있는 걸 선생님이 FT라고 하고 밑에 있는 걸 GT라고 했을 때 FT랑 GT랑 같아지는 T가 예를 들어서 2, 3, 4 이렇게 된다고 치면 2초일 때도 위치가 같아지고 3초일 때도 같아지고 4초일 때도 같아진다는 거니까 결국 세 번이나 만난다는 걸 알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한 번만 만난다는 것은 두 식이 같다고 놨을 때 그거의 실근이 오직 몇 개밖에 없다는 거, 한 개뿐이라고 하는 것을 얘기를 한다는 거예요. 됐습니까? 자, 그러면 우리는 요거 계산을 좀 해보셔야겠죠. 자, 얘는 얼마겠니? 마이너스 t세제곱 플러스 2분의 1 at 제곱인데 얼마부터? 0부터 t까지인데 어차피 0 넣으면 0이니까 그냥 요 그대로 갖다 쓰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두 번째 는 자, 이거는 마이너스 2분의 1 t제곱 더하기 t고 역시 0부터 t까지인데 같은 원리로 그냥 요 그대로 쓰시면 되겠죠. 그럼 두 개가 같아진다라고 했을 때 그것의 실근이 뭐밖에 없어야 된다? 한 개뿐이어야 된다. 이해가 되시죠? 자, 그러면 식 같다고 해놓고 분석 한번 해볼게요. 지금 어떻게 되는 거냐면 마이너스 t 세제곱 플러스 2분의 1 at 제곱은 마이너스 2분의 1 t 제곱 더하기 t인데, 자, t 세제곱을 저쪽으로 옮기는 게 좋겠죠. 자, 그러면 t 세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2분의 1로 묶어볼까? 2분의 1에 마이너스 2분의 1로 묶고 a 플러스 1의 t제곱 이렇게 하시면 되겠네요. 그 다음에 플러스 t는 0. 다 오른쪽으로 넘긴 거예요. 자, 그럼 여기서 자, t가 공통이니까 t로 묶어보면 괄호 안에 뭐가 들어가겠어요? T제곱 마이너스 2분의 1에 a 플러스 1에 t 더하기 1 이렇게 되겠죠. 은 0인데 선생님 실근 하나밖에 없으면 얘가 근이 0이란 얘기네요. 그 얘기가 아니라 자, 보시면 당연히 지금 두 개의 출발점이 어때요? 똑같죠? 그러면 t가 0초일 때는 당연히 0, 0 해서 두 개 똑같으니까 요거를 제외하고 얘가 실근이 하나여야 된다는 얘기겠죠. 이해가 되십니까? 왜냐면 0초일 때는 빼고 생각을 해야 되니까. 그죠? 자, 그러면 제가 뭐가 0이다? 판별식이 0이다. 이렇게 가셔도 되는데 어차피 이거 자체가 완전제곱식이니까 가운데가 얼마일 수밖에 없겠어? 전체가 t-1의 제곱 모양 일 수밖에 없겠죠? 선생님, t 플러스 1의 제곱일 수는 없나요? 왜냐하면 여기서 실근이 하나여야 되니까. 그 실근은 중근이어야 되겠죠. 근데 여기서 이제 선생님 t 플러스 1의 제곱일 수는 없나요? 그럴 수는 없는 게 만약에 이제 이게 0이 되면 t가 마이너스 1인데 우리가 t는 시간이기 때문에 음수 시간이 있을 수가 없겠죠. 그래서 결국에는 가운데가 이렇게 되는 거고 그러면 t제곱 마이너스 몇 t? 2t 플러스 1이 지금 위의 식이랑 완전히 똑같은 동치라는 걸 알아야 되니까 그러면 a가 얼마겠어요? 3이겠네요. 이해되세요? 자, 그럼 a가 3이니까 이제 다 나왔죠? 자, 그러면 우리가 0부터 3까지 움직인 뭘 구하래요? 거리를 구하래요. 자, 그러면 a가 지금 얼마 나왔다고? 3이 나왔다고요. 괜찮습니까? 자, 그러면 지금 우리가 첫 번째 식을 보면은 움직인 거리니까 물론 우리가 원래 원칙대로 알고 있는 대로 이렇게 하셔도 괜찮아요. 절대값 마이너스 3t 제곱 더하기 3t. 자, 이게 바로 뭐예요? 속도를 절대값한 거, 속력을 뜻하는 거죠. 이것을 지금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0부터 3까지 움직인 거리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dt 이렇게 해서 답을 구해도 되긴 하는데요. 혹시 조금 더 빨리 구할 수는 없을까라고 생각을 하면서 우리가 생각을 해보자는 거죠. 저거를 마이너스 3t로 묶으면 t 마이너스 1이 되겠죠. 그러면 0과 1이니까 0, 1. 그러면 지금 여기서 어차피 이쪽은 의미가 없고 이렇게 되고 이제 속도식이라면 이렇게 내려갔겠지만 절대값을 하고 있으니까 우리는 이렇게 되고 얘가 이렇게 올라갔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네요. 뭐 요만큼이야 뭐 그냥 넓이 공식 써도 되긴 하는데 그럼 요만큼은 넓이 공식 써서 구하게 되면 6분의 절대값 최고차 하게 되면 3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세제곱이니까 2분의 1 되니까 요 부분은 2분의 1 되겠고, 자, 1부터 3까지는 요거 그대로 쓰시면 되겠죠. 그러면 아까 적분해 놓은 식이 있었는데, 그죠? 여기 있죠? 자, 그러면 a에다가 3 집어넣고 여기다가 갑시다. 이렇게 지금 집어넣어 놓고, 자, 얼마부터? 1부터 3까지 집어넣으면 되겠죠. 그러면 마이너스 27, 그 다음에 3 집어넣으면 더 얼마? 얼마죠? 마이너스 27에다가 저기다 3 집어넣으면 2분의 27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1 집어넣으면은 마이너스 1 더하기 2분의 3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네, 그래서 마이너스 1 플러스 2분의 3 하면 얼마예요? 2분의 1이죠. 그러면 2분의 1 자체를 빼주는 거고, 지금 우리가 요거 원래는 아래로 내려왔던 거를 위로 뒤집어서 올렸으니까 여기 바깥에다가 마이너스만 하나 더 붙여주면 되겠죠. 괜찮습니까? 자, 그럼 여기가 2분의 26이 되고 얘가 지워지고요. 여기는 그럼 지우면 13이 되고 27에서 13 빼면 마이너스 14가 될 테니까 이 부분은 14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괜찮습니까? 자, 그러면 14 더하기 2분의 1이니까 2분의 29, 1번이 정답이 되겠네요. 그래서 이제 결국 이 문제는 뭐가 같아지는 거, 위치가 서로 같아지는 거, 그것이 한 번만 같아진다. 그것이 0보다 큰 t에 대해서 오직 몇 개의 실근, 한 개의 실근만을 가진다. 를 이용해서 이 부분이 한 개의 실근을 가지려면 중근이어야 된다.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이게 중근이 될 수 있기 위한 a 값을 구한 뒤에 답에서 구하라고 하는 거 그대로 구한 겁니다. 괜찮죠? 오케이.